그리고 이거는 슬라이더인데 슬라이더 달기가 CBR600RR이 되게 애매합니다. 카울을 타공을 해서 프레임에 딱 꽂아야 되는 방식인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이쪽으로 브라켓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이게 붕 뜬단 말이에요. 빵빵에 부풀어 올라요. 그리고 이제 여기 위에 있으면 만약에 제꿍 같은 이제 전도를 할 시에 위치가 차이가 나서 제대로 이쪽 엔진 부분을 가드를 못 해줍니다. 위치도 이쪽 위치가 맞기도 하고 카울을 뚫어야 하는 단점이 있지만은 디자인상으로 크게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제품은 이제 모리와키 디자인 자체도 조화롭게 잘 어울리는 편이죠. 기본적인 다른 튜닝 파츠를 이제 하나씩 순서대로 설명하자면은 일단은 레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바이크에서 제타 이제 레버를 달았고, 그 전에 이제 퓨익 레버였는데 퀄리티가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이게 엄청 유격이 많이 심했어요. 지금 유격이 이제 이 정도면 괜찮은데 그때는 막 덜렁덜렁 거슬릴 정도로 이제 유격이 컸어가지고 제타로 이제 위바이크에서 새로 샀고 갈아 끼웠고, 그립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립 이탈리아 717로 바꿨습니다. 근데 이게 돌아가요. 제가 다니는 센터 사장님이 그립은 이제 그냥 순정 상태의 그립이 제일 좋다 이렇게 말했는데 제가 말 안 듣고 달았습니다. 후회됩니다. 그립은 순정으로 쓰는 게 제일 맞고, 그래서 이제 지금 다시 원복을 할까 생각 중인데 이 사이사이에 있는 그 빨간색이 엄청 전 이쁘다고 <laughs> 생각해서 또 엄청 짱짱합니다. 이게 지우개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계속 이제 고민은 하고 있는데 이건 제가 중간마다 계속 돌리고 있어요. 다시 원위치로 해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핸들 밸런스는 순정인데 원래 제가 대구콩도를 꼈습니다. 기본적으로 CBR600RR에는 전자식 댐퍼가 달려 있어가지고 보이나? 진동 자체가 그렇게 엄청 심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엄청 이제 뭉투가 크니까 일단은 핸들 바이드가 엄청 못생겨 보였습니다. 순정으로 다시 복구를 했고요. 엄청 저렴해요. 남천점에서 바로 부품을 받아서 이렇게 교체를 했는데 2만 원이었나? 두 개 합쳐서 3만 원이 채 안 됐었습니다. 보면은 코미네 USB 충전 SP 댐퍼랑 여기 끼우는 거 뭐였노? 기억도 안 난다. 무선을 할까 생각했는데 무선이 생각보다 에러가 많다고 해가지고 말리시더라고요. 고장이 잘 난다. 그래서 이제 냅다 말을 들었죠. 왜냐면은 손 안 대는 게 좋다고 한 거를 제가 어거지로 했다가 후회한 게 한두 개가 아니기 때문에 이 무선 충전 같은 경우는 제가 말을 들었습니다. 근데 코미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모양이 그렇게 예쁘지 않아서 데이토나나 C2C를 할 걸 그랬나라는 <laughs> 후회는 조금 있어요. 근데 충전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고 필름은 따로 안 붙였고요. 양말 씌웠고 알리에서 샀습니다. 블랙박스 같은 경우 여기 에어 인테이크 공기가 들어가는 곳에 앞에 달았고 여기 뒤편에 번호판 위쪽에 달았습니다. 사이드 쪽에는 Glassling back step. 원래 순정 스텝이 조금 불편해요. 위치가 되게 편하긴 편한데 변속을 할 때가 여기가 되게 좁아요. 여기 되게 좁고 발을 거의 수직 밑으로 내리꼽아야 발이 들어가게 돼 있어가지고 포지션 자체는 편한데 변속 자체는 힘들어지는. Glassling으로 바꾸고 나서 이제 편해졌고, 처음에 근데 좀 적응해야 되는 시간은 있어야 했어요. 근데 제가 이제 Glassling도 그렇게 엄청 뒤로 빼고 올리거나 한 게 아니라 적당히 좀 뺀 거라서 그렇게 이제 엄청 불편하진 않습니다. 에보테키 stepless kit, 혼다 정품 캐노피인데 이게 색깔이 살짝 달라요. 화면에서 어떻게 느껴질지 모르겠는데 이게 좀 더 탁합니다. 아마 이거 CBR은 그 일본에서 이제 생산되고 이상하게 캐노피는 유럽에서 생산되더라고요. Made in Italy아였어. 이거는 똑같은 컬러 코드인데 다를 수밖에 없지. 똑같은 컬러 코드를 써도 공장이 다른데 그 환경이 다르니까 이게 알리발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이게 살짝 단점인 부분. 그렇게 엄청 잘 맞진 않다. 보면은 진동을 막아주는 테이프가 돼 있는데 테이프가 안 돼 있는 부분은 이렇게 카울을 파고듭니다. 개 같은 거. 이거 한번 맡겨서 이쪽에도 한번 설치를 해야 돼요. 진짜 <laughs> 이런 부분이 좀 짱난다. 테이프를 그냥 전체적으로 발라야 되는 거지 않나, 이 정도면은. 카울이 카울을 파고들어요, 진동 때문에. 제대로 이제 유격이 알맞게 딱딱딱 맞진 않아서 아구가 저렇게 애매하게 안 맞아버리면은 일단 구매한 사람 입장에서는 정품이라고 샀는데 이게 정품 같지도 않은 퀄리티라고 이제 인식이 돼버리잖아요. 열이 CBR600RR이 좀 열이 있습니다. 이게 탱크가 저번에 열렸어요. 이게 가만히 잘 타고 다니고 했는데 이게 <laughs> 카울이 지가 알아서 열려버릴 거예요. 쪽 틈이 조개 마냥, 조개 열주면 이제 껍질 열리는 거 마냥. 그래가지고 이제 센터 가서 이제 호다닥 놓고, 바이크 자체는 괜찮다 하지만 뭔가 퀄리티가 아쉬운 부분들이 있을 수밖에 없다. 일본 생산 혼다 마크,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전 옛날에 혼다를 모르니까 혼다가 옛날 같지 않다라는 말을 완벽히 이해할 순 없지만 이 정도면은 혼다가 자랑하는 그런 이제 퀄리티나 최고의 기술력 이런 게 조금 그렇다, 이런 기본적인 부분에서 안 된다 치면은 장인 정신이 잘 발휘돼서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사는 게 일제, 특히 일제가 그런 내구성의 부분에서 최고로 치잖아요. 아무리 뭐 유로 5 플러스 규제도 있고 조지면서 타는 이제 사기통 미들알차라고 해도 구매자 입장, 실사용자 입장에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윈드스크린 순정이 퀄리티는 좋아요. 참 만든 셈 되게 좋은데 너무 낮습니다. 예쁘지도 않고. 위바이크에서 TSR 테크니컬 스포츠라는 이제 브랜드에서 윈드스크린을 주문했어요. 이거 처음에 퓨익 거를 썼는데 퓨익 거는 옆에 옆태를 보면은 지금 TSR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대로 일자로 쭉 올라가죠. 각도가 되게 부드럽게 예쁘게 올라가는데 퓨익 같은 경우는 여기가 볼록한 게 있습니다. 볼록해가지고 한번 걸려요. 걸려서 이렇게 뽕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제가 이제 꼴 보기 싫어서 위바이크에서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제일 퀄리티가 좋아 보이고 후기도 있었던 게 TSR. 일본 구글링을 엄청 했어요. <laughs> 스모크 쉴드는 제가 안 좋아해서. 그리고 아크라포빅 제일 비싼 튜닝 부품인데 고민 많이 했습니다. 순정도 소리가 큰데 소리의 두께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제가 쌍발로, 오스틴은 이제 쌍발로 이제 랩터 또 꽁무니처럼 엄청 비행기 꽁무니처럼 멋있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사려고 했는데 그게 300만 원이 넘어요. 320만 원인가? 센터 사장님이랑 얘기해 본 결과 아크라포빅이 그래도 이 퀄리티가 제일 좋다. 고민 끝에 아크라포빅을 달았습니다. 안에 이제 티타늄으로 돼 있고 외장 끝 부분에 보이는 부분은 카본으로 돼 있고, 그리고 휠 양 사이드로 슬라이더를 달아주고 RNG 제품입니다. 왜냐면 에보테크로 살라고 했는데 당시에 에보텍 제품이 국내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RNG 제품을 샀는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괜찮다. 근데 제가 조금 아쉬운 거는 이렇게 꺼끌꺼끌한 면, 그리고 에보텍 슬라이더도 살짝 저는 꺼끌꺼끌한 느낌이 있는데 그게 좀 통일성이 안 되는 게 아쉽다. 그냥 이게 좀 금속이랑 잘 어울리는 이제 텍스처라서 그냥 쓰고 있는데, 똑같은 에보텍의 이 꺼끌꺼끌한 면을 그대로 여기 있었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일단은 뭐 그대로 쓰고 있고요. 이 같은 경우에는 못생겼습니다. 다른 걸로 바꾸든가 아니면은 티타늄 전문적으로 만드는 대역전 프로덕션이란 곳이 있는데 거기서 이거 되게 이쁘고 심플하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걸 이제 교체할까 생각 중이고, 엔진 가드 같은 경우에는 따로 안 달았습니다. GB레이싱 엔진 가드를 주로 많이 쓰잖아요. 그걸 달려면은 엔진에 볼트를 풀어야 돼요. 근데 그게 이제 이 엔진이 요즘은 이제 실란트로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뽑으면은 누유가 이제 생길 수도 있다. 프레임 슬라이더가 있고 다른 가드도 있고 한데 굳이 해야 되나. 막상 하면은 좀 더 안심이 되지 않을까. 알리바를 쓰고 싶진 않아요. 알리발 같은 경우에는 뭐 요즘 좋아졌다고 하지만은 충격받으면 깨지는 경우가 더 많다고 이제 해가지고, 슬라이더는 갈려야 되는데 걔네들은 이제 갈리기 전에 깨진다고 하더라고요. 즉흥적으로 영상을 편집하게 돼서 두서없고 그런 부분은 있지만 아예 말 주변이 없는 건 아니라서 다행인 것 같네요. <laughs>
No plate, no license, no. <laughs> 수학 문제보다 더 어려운 건 cornering. 시험지 대신 추천받는 건 tiring. 학원 종소리보다 달콤한 건 엔진 비트. 도로 위에서야 진짜 내가 complete. 눈부신 가로등 spotlight, 위험도 무대 위 highlight. 모두가 말리지만 난 웃음뿐. 페달 끝나무 futurist cartoon time. 이게 바로 상무. We go, we go. 헬멧 없음 번호판 없음 license no. 근데 또 다른 산무 믿지 못할 spell. 무사고 무재고 무슬립 wishful tale. 산무 산무 sing it.